미국이 새로운 상호관세 조치를 발효한 가운데 일본이 당초 알려진 바와 달리 최대 15%의 관세율을 적용받는 게 아니라 기존 관세에 15%의 추가 관세를 물게 된 걸로 드러났습니다. 미국 정부는 현지 시간 5일 기존 세율과 상호 관세율을 합쳐 최대 15%의 세율을 적용받는 특례 대상을 오직 EU만으로 지정하는 내용의 관보를 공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EU는 미국의 자동차를 수출할 때 최대 15%의 관세를 물게 되지만 일본의 경우 기존 관세 2.5%에 추가 상호 관세 15%를 더해 총 17.5%가 부과됩니다. 일본 정부는 그간 EU는 물론 미국과 무관세 상태였던 한국과도 동등한 수준의 합의를 이끌어냈다고 자평해왔는데 이 같은 사실이 드러나면서 발칵 뒤집혔습니다. 워싱턴으로 급파된 아자카와 료세이 경제재생상은 미국 측 각료에게 들은 설명과 다른 내용이 되어 있다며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미국이 합의 내용을 뒤집었다는 취지의 발언으로 보이는데 일본 언론들은 애초에 합의 내용을 정확하게 명문화하지 않아 벌어진 참사가 아니냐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경우는 미국과의 FTA로 무관세 분야가 많았기 때문에 일본처럼 추가 15%의 상호관세를 물게 되더라도 상대적으로 비교 우위를 가지게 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예를 들면 요새 미국에서 김이 유행이거든요.
예.
근데 김이 지금 미국 관세가 4%입니다.
예.
근데 EU 같은 경우는 좀 뭐 4%인지 뭔지 상관없이 최종 관세가 이제 15%로 그렇게 합의를 한 거고.
EU는 최종.
예. 일본도 이제 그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알고 보니까 4 플러스 15 해가지고 19%가 적용이 되는 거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한미 FTA로 이미 모든 관세가 제로이기 때문에 우리는 0 플러스 15 해서 그냥 15%가 되는 겁니다.
맞아요.
당초 일본이 15%인 만큼 우리는 12.5%로 합의해왔어야 한다며 정부를 비판해온 국민의힘에선 우리도 방심해선 안 된다는 반응이 여전히 나왔습니다.
지금 미국하고 합의한 게 상당 부분이 다 그냥 구두로 된 것이고 그다음에 또 뭐 비망록이 있다고 그래서 얘기한 걸 보면 합의된 비망록이 아니라 그냥 아, 우리가 이해하는 건 이런 거다고 미국 측에 던져줬다는 거예요.
예. 예. 메모 같은 거네요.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반도체의 경우 100% 품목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 반도체 최혜국 대우를 약속받긴 했지만 자동차와 일반 기계에 이어 세 번째로 큰 대미 수출 품목인 만큼 관련 업계에 상당한 타격이 예상됩니다.